안녕하세요. 하비루비입니다. 오늘은 Visit Japan 앱 관련 많은 분들께서 질문 주신 내용으로 Q and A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들 해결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Visit Japan 앱은 며칠 전부터 등록이 가능한가요? 진행 단계별로 등록 가능 일정이 상이한데요. 먼저 등록 시작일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용자의 정보 등록은 등록일의 제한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등록 가능합니다. 계정 및 등록 데이터는 최종 로그인 후 일 년 반 경과되면 시스템에서 자동 삭제된다고 합니다. 입국심사 세관신고의 등록은 다음 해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예정에 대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에 등록하는 경우에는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입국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검역, 패스트트랙의 절차는 입국 방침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입국 예정일의 이 주 이내에 등록해달라고 일본 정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 개월 넘게 남으신 분도 등록해서 파란색을 받기도 하던데 원칙은 이 주 이내의 등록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등록 마감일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행편을 이용할 시 탑승편 도착 예정 일시의 여섯 시간 전까지, 선박편을 이용할 시 출항 이십사 시간 전까지 등록 완료하여야 패스트트랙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입력 과정에서 실수가 있어 반려, 재작성하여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등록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경우에는 입국 예정일로부터 일 주에서 이 일 전 등록을 완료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Visit Japan 앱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 로밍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큐알코드는 캡처해서 사용해도 될까요? 그리고 부모님께서 핸드폰으로 인터넷 사용하시는 걸 어려워하십니다. 큐알코드만 캡처해서 드려도 될까요? 검역과 입국심사, 세관신고의 경우가 조금 다른데요. 우선 입국심사, 세관신고의 경우 종이로 수기 작성도 가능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캡처 사용 불가, 프린트 불가입니다. 세관신고의 큐알코드는 본인이 스스로 등록하기 때문에 캡처본을 사용하여도 확인하는 사람이 없지만 입국심사의 큐알코드는 검사관에 따라 화면을 움직여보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입국심사 세관신고는 Visit Japan 앱 웹사이트를 핸드폰 홈 화면에 등록해둔 뒤 핸드폰 홈 화면 아이콘으로 접속, 로그인 유지해서 미리 띄워놓고 비행기 모드로 변경하면 오프라인에서도 사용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위 링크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검역의 경우 캡처, 프린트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 수기 작성이 불가하기에 프린트하는 것을 허가하였는데 최근 캡처본도 허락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위 링크 영상 참고해 주십시오. 핸드폰 사용을 어려워하시는 부모님 대신 등록을 하고 계시다면 검역을 진행하신 뒤 파란색이 뜨면 캡처해서 내장의 화면을 전달드리고 입국심사 세관신고는 비행기에서 수기 작성하는 법을 권유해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갑자기 버튼이 눌러지지 않고 진행도 되지 않습니다. 계속 등록해도 업로드가 되지 않습니다. 진행하려고 하면 화면이 갑자기 하얗게 됩니다. 화면 상단의 줄 세 개를 눌러서 로그아웃을 하고 재로그인하거나 이용 브라우저를 변경해서 사용해보세요. 안드로이드와 피씨의 경우에는 크롬으로 이용하시고 아이폰의 경우에는 사파리 혹은 크롬으로 이용해주세요. 그래도 안된다면 캐시를 지우고 재등록을 시도하시거나 피씨로 등록을 시도해주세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 년 만에 일본에 방문합니다. Visit Japan 앱 등록 중 입국심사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데 이전에 일본에 입국했던 기록이 있는 사람은 입국심사는 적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이용자 등록에서 본인 정보를 누르고 입국, 귀국, 수속 구분을 확인해 주세요. 일본 정부가 발행한 여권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재입국 허가를 받고 일본에 입국합니까? 아니요. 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 있음으로 잘못 선택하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재입국 허가를 받았는지에 대한 질문은 이전에 일본에 관광으로 입국한 적이 있었냐는 질문이 아닌 일본에 장기 체류하면서 짧게 한국에 갔다 오는 경우를 말하는 거라서 잠시 여행 목적으로 일본에 가는 대한민국 국적자이시라면 두 질문 다 없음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있음으로 되어 있다면 아니오로 수정한 뒤 진행해주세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입국, 귀국 예정 등록에서 일본 내 연락처에 일본 숙소지 정보를 적으려고 하는데 일본에서 머무르는 숙박지가 두 곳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리고 숙박지의 전화번호가 열 자리에서 열한 자리만 입력 가능하다고 합니다.
호텔 전화번호가 열두 자리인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처음 머무는 숙박지의 정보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호텔 전화번호의 팔일은 해외에서 일본에 전화할 시에 사용하는 일본의 국가번호입니다. 팔일을 빼고 영을 붙이면 일본 현지에서 통화 가능한 번호가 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정보 입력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수정이 가능할까요? 입국 심사와 세관 신고는 입국 전까지 수정 가능합니다. 검역의 경우 여권, 백신 접종 증명서, 칠십이 시간 검사 증명서는 수정할 수 없습니다. 질문표 웹만 수정이 가능한데 질문표 웹도 검역의 현재 상태가 등록 전으로 되어 있을 때만 수정이 가능합니다. 수정을 할 수 없는 상태인데 꼭 수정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입국, 귀국, 예정 등록 화면에서 아래쪽의 신규 등록 버튼을 누르시고 새로운 일정을 등록하신 후에 검역 준비부터 다시 새로 작성해 주세요. 이때 잘못 작성된 일정의 경우에는 현재 삭제는 되지 않으니 무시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검역 패스트트랙의 사전 등록에서 여권 심사를 기다리지 못하고 건너뛰기를 눌렀습니다. 괜찮을까요? 여권 등록 여부는 입국 여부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 건너뛰기 하셨다고 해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검역 시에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적혀 있는데 일본 공항 도착 시에 검역 수속 과정에서 여권 제시를 요구받는 정도입니다. 여권 건너뛰기를 누른 후 다시 여권 사진을 업로드해서 여권 심사를 받고 싶은 경우에는 여권 등록은 수정하실 수 없는 과정이니 입국, 귀국 예정 등록 화면에서 아래쪽의 신규 등록 버튼 누르시고 새로운 일정을 등록한 후 검역 준비부터 다시 새롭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검역 패스트트랙의 사전 등록에서 큐알코드 밑에 등록 접수 종료까지 엑스엑스 시간이라고 뜨는데 일본 공항에 입국하는 시간보다 큐알코드 밑에 표시된 시간이 짧습니다. 엑스엑스 시간이 지나면 다시 처음부터 재등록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서 십이월 구일 일곱 시 출발 예정, 일곱 시 오십오 분 도착 예정 비행기를 타려고 합니다. 십이월 칠일 이십이 시 이십 분에 조회하니 검역 큐알코드 밑에 등록 접수 종료까지 스물일곱 시간 삼십사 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행기 도착 예정 일곱 시 오십오 분까지는 서른세 시간 삼십오 분 남은 시점인데 일본에 도착하기 전에 접수가 종료된다니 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검역 큐알코드 밑에 나오는 시간은 큐알코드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닌 말 그대로 등록 접수 마감 시간입니다. 일본 정부에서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니 적혀있는 시간까지는 증명서를 다 업로드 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표시된 시간까지는 등록을 완료하여야 패스트트랙을 이용할 수 있고 영 시간이라고 표시되어 남은 시간이 없더라도 검역 화면이 파란색으로 바뀌었다면 승인이 났기 때문에 등록하신 입국 일정까지는 큐알코드가 유효합니다. 등록을 완료하여야 하는 시간은 비행기 이용 시 탑승편 도착 예정 일 시의 여섯 시간 전까지, 선박편 이용 시 출항 이십사 시간 전까지이니 잊지 말고 등록해주세요. 지금까지 Visit Japan 앱 궁금한 내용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질문 내용 모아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